일단 새로 나온 돌격전 본섭에도 나왔거든요. 아레나 빠지고 새로운 맵, 새로운 규칙, 빠른 속도 액션, 원하는 것을 플레이하세요. 해봅시다. 챔피언은 개인적으로 럭스가 좋지 않나. 럭스나 그랩류나 이런거, 씨씨 많은 거 툭 던지면 대부분 맞을 거거든요. Q는 좀 빨리 잡히네요. 거절 수락, 거절 수락 돼가지고 오십 초인데 한 이십 초? 그 정도만에 잡힌 듯? 야, 마스터가 있어. 쟤도 원딜이 확실히 좀 많이 나오네.
그럼요.
어, 템은 뭐가 나? 영겁 빨리 가는 것도 괜찮을 듯? 사십 초마다? 사백, 사백 초 육십칠 분. 안 돼. <laughs> 게임 빨리 끝나서 못 써먹을 것 같은데? 악을 가죠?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야, 시작부터 씨앗 뿌리고 시작. 일단 요거는 솔직히 어, 오래 하는 모드 아니죠. 아레나처럼 오래 하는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재밌게 즐기시면 됩니다. 원래 그래왔잖아. 우르프도 그렇고 돌격 넥서스 다 아레나가 진짜 특이하게 오래 한 거지 보통은 오래 안 하죠. 오, 나이스. 그랩 까비. 그랩류도 좋아 보이고 속박 에이피 챔피언 좋아 보이고 십 분 안에 거의 무조건 끝나니까 게임이. 오케이. 그리고 미니언 클리어하는 챔피언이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미니언 관련 또 너프를 했는데 뭔진 모르겠어. hotfix nerf 먹었다던데. 일단 귀환이 된다는 거. 귀환해서 템도 사진다는 거. 근데 귀환하면 템포 뺏기니까 라인은 살짝 밀죠. 어우, 큰일 날 뻔. 귀환? 귀환되는 칼바람인데 포탑과 넥서스와 억제기가 없는 그런 느낌?
우린 할 수 있어요.
삼, 그리고 삼 코어 안에 게임이 끝나가지고 그 타이밍에 센, 초반부터 센데 삼 코어까지 센 그런 초반 캐릭터가 좋겠죠. 근데 다 밸런스도 있긴 함.
어둠을 걷어내요.
제대로 할 것 같진 않지만
웃어봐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아주 센 거 아니면 안 할 것 같긴 해. 어이? 그걸? 나이스. 궁은. 그리고 자꾸 누가 댓글로 그 이터널 리턴의 코발트랑 똑같다고 막 따라했다고 그러는데 <laughs> 뭔지 모름. 해보긴 하겠지만.
오, 자꾸 lol 영상에 일 위 댓글이 달려. 여기! 아, 뭐야. 티티티티티티티티티. 폭탄 열매는 또 아레나에서 숙련됐지.
신념을 유지해요.
어? 안 됐을지도. 악의 나오고 신발 답답하다. 아, 근데 마관 십이? 아, 이 쿨감 진짜 이거 스킬 가속 아레나에서 스킬 가속 사십인데 십 너무 짧은 거 아님?
한계를 돌파하겠어요.
이 익숙해져야 돼. 이 아레나에 절여진 도파민. 이것도 남들한테는 도파민 모드겠지만 아레나 유저한테는 그냥 디톡스 그 자체. 너무 느려. 약하고. 큰일 났어.
뛰어난 전략은 바로 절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오, 낚시 플레이. 까비. 보여주나? 아, 까비. 어, 맞았겠지? 어, 안, 안 맞았, 맞았겠지 뭐. 하나는 맞았겠지. 오! 오! 근데 씨씨가 없다 내가. 탱블리츠인가?
빨간 빛으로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오, 나이스 그라가스. 다 집가네. 이때 미니언 밀어넣으면 미니언들 점수 많아가지고 괜찮은데.
어둠을 걷어내요.
Good.
이 순간부터
열매 한 먹어주고. 아, 근데 이 돈이면은 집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라인 밀고. 액시옴 들 걸 그랬다 이럴 거면. 집 갑시다. 어? <laughs> 씨. <laughs> 재밌게, 재밌게 하네. 니코? 니코 블리츠. 여기 뭐 나오는 게 식물이 많아가지고 낚시 잘 되긴 하겠다.
빛이 따라오죠.
아이고. 아, 고수. 어! 오. 나이스. 오, 우리 팀 개잘해.
환한 마음가짐으로 전투에 임해요.
오, 놀래라. 가지마! 여기 앞에 있... 아, 그냥 안 때리고 들어가 버리는구나. 여기 구역 아니면은. 저러면 점수 깎여가지고 안 되는데. 음흠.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이런 곳 어차피 골드 공유하니까 에이피 갱플 같은 것도 재밌을지도? 궁 쿨이 길어서 좀 별로일라나 그런 거는.
어둠을 걷어내요.
데마시아의 빛이여!
저는 저게 궁금하네요. 저 뒤집개 같은 효과 언제 생기는 건지 좀 궁금해. 헛! 아, 럭스 좋아 좋아.
우린 함께잖아요.
어, 역시 이런 좁, 좁은 맵은 씨씨가 최고지. 주변에 있으면 경험치 골드 들어오고.
다 보고 싶어요.
어, 뭐야. 아까비.
어둠을 걷어내요.
이거 속박은 뭐 그럴 수 있겠지?
이 생각으로 생각해요.
괜찮아. 오, 괜찮아. 아! 이게? 폭쇠? 폭쇠 같은 것도 골드 줘가, 아, 골드 안 주는 건 아레나만 주는 거였어? 풍새도 골드? <laughs> 헐. <laughs> 이거 진짜 몰랐네? 징수는 있지 않나? 징수는 있지.
우리 모두 빛날 거예요.
이십오 원밖에 안 주네. 헐.
어둠을 걷어내요.
롤 유저가 아니라 아레나 유저였네 나. <laughs> 정글 다섯 명이서 먹는 건 진짜 진기한 광경이다 이거. 오씨. 저 어 저거 에이피애쉬야? 그런 거 같은데? 집 가자. 빠져서 가자. 무섭다. 궁딜이 좀, 아, 그러네. 에이피애쉬도 재밌긴 하겠다. 저거 해봐야겠다 나중에. 여기 맵에서만 가능한 느낌.
바로 내 고향이죠.
좁으니까. 크웨이도 재밌을 것 같고. 에이피는 다 그래도 나름 재밌게 즐길만 할 것 같은데 여기 맵에서. 안 죽나? 폭세? 나이스. 나름 요즘 같은 쇼츠 시대에 괜찮은 모드다.
어둠을 걷어내요.
쉴드 사나? 이걸로? 살렸어 살렸어. 우와!
웃어봐요. 당신도 빛날 수 있어요.
나이스. 사십오 대 오십칠? 아, 생각보다 스코어 차이 별로 안 나네. 좀 많이 나는 줄 알았는데. 십육 대 이십일. 딱 킬 차이 차이인가? 아, 맞았다. 어, 잠시만. 나이스. 죽여. Oh my god. <clears throat> 뭘 가는 게 좋을까 지금? 좋냐? 딱 일회용으로 쓸 수 있겠다. 삼십 대 사십팔?
한 걸음 물러서는 건 더 찬란한 대한 약속이죠.
진 삼 코. 진짜 딱 삼, 사 코용 게임. 오, 도망가. 어우, 배 아파. 아, 안 맞았나? 집가, 집가. 아, 조냐 안 업그레이드 하는 것보다
신남은 무중이야.
다른 거 하는 게 낫지 않나? 난 궁쿨 이십일 초? 어우.
깨끗이
아, 고래, 그랩이나 속박 한 번에 게임 터질 것 같은데 이거. 오, 나이스. 아, 좀 빠져줘. 오. 오.
목표 점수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구 점. 안 돼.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어둠을 걷어내요.
여기 시야 보이나? 헛! 사 킬, 사 킬, 사 킬. 단 사 킬. 이거는 역전 불가능하다. 점수 채우는 방법이 있는 게 아닌 이상. 그니까요, 시야가 어느 정도 보이는지 좀 파악을 해야 될 필요가 있을 듯. 이게 상대한테 보이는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
이거는 쏴. 어차피 쿨 짧아. 어? 속박 걸림. 삥. 잘 써. 나이스. <laughs> 마지막 킬이었구나. Good. 아, 근데 나름 재밌는데? 본섭에서 하니까?